다 함께 찬송가 350장, 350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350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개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이기까지. 우리들이 이름 갑옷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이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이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이기까지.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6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구약성경 368쪽에 있습니다. 11절에서 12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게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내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아멘. 11절을 보면 하나님의 사자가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렀을 때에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에게 알려지지 아니하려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었다 했습니다. 즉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곡식이 있다는 사실만 알면 남김없이 약탈해가는 그런 미디안 사람들에게 발각되지 아니하고 포도주 틀에 몰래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기드온이 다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디안 사람들을 심히 두려워하는 그러한 나약한 성품의 소유자이고 보잘것없는 사람이었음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던 기드온을 이스라엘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할 자로 부르신 이유는 뭔가?
그것은 바로 그가 이처럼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으며, 또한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룬 후에도 그 구원이 기드온 자신의 힘과 용맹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인간적으로 강한 자 혹은 능한 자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오히려 약하고 무능한 자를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는 강하고 능한 것보다는 오히려 약하고 무능한 것이 더 강한 것이고 또한 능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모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애굽의 왕자로서 강력한 힘과 그리고 지혜와 용맹을 지니고 있을 때에 그를 부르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황혼이 짙어가는 80의 나이에 묵묵히 양이나 돌보는 그런 보잘것없는 목동에 불과한 자였을 때에 그때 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일꾼으로 그렇게 세우셨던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최고의 군왕으로서 신정 왕국 체제를 확립하고 성전 건축의 기초를 마련하였던 다윗을 부르셨을 때 그는 어떠한 자였습니까? 그 역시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누구도, 심지어 그의 아버지와 형들조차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하찮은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가 이처럼 보잘것없는 자였기에 그는 언제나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으로 강하고 능한 자들보다는 약하고 무능한 자들을 들어 크게 쓰셔서 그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약한 것이 오히려 강한 것이고 무능한 것이 오히려 능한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 강한 자와 능한 자가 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를 약한 자와 무능한 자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하고 스스로 약한 자와 무능한 자가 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강한 자와 능한 자가 되게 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약한 자와 무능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는 기드온을 큰 용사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호칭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미디안 사람들을 두려워하여서 포도주 틀에 숨어서 타작을 하고 있던 이 기드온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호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자가 그를 이렇게 불렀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큰 용사가 되게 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의 가치를 결정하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가치는 타고난 운명이나 인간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요셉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형들에 의해서 팔려간 애굽의 가장 낮고 천한 그런 신분의 노예였습니다. 그리고 죄수가 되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을 한다 해도 그 신분에서 벗어나서 존귀한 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셔서 존귀히 여기시니 그는 모든 근동지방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그런 인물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바벨론의 왕으로서 누구보다도 높은 지위와 권세를 지닌 그런 존귀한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시니까 그가 사람에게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풀을 먹는 참으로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존귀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하나님께 존귀히 여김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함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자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서 존귀 여기시는 자가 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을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으로 강하고 능한 자들보다는 약하고 무능한 자들을 들어 크게 쓰셔서 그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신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도 스스로가 강한 자가 되려고 능한 자가 되려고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겸손히 우리의 약함과 무능함을 인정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강한 자와 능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진정으로 존귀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는 하나님께 존귀 여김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귀하게 하나님께서 여기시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앞서가시는 길을 순종하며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가 가야 될 길의 방향과 속도를 묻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맡겨드림으로 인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감사의 고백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이끄심을 기대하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과 함께 하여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고 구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가정들이 우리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믿음의 자녀들을, 믿음의 가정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기뻐하실지를 생각해 볼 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위하여 얼마나 우리가 열심히 타야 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의 각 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모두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자녀들이, 믿음의 가정들이 더욱더 잘되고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세상에서 손가락질 당하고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는 가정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고 세상에도 인정받을 수 있는 믿음의 명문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의 기도 제목들 하나도 땅에 떨어짐이 없이 하나님께 상달되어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때로는 치유되는 자들도 있고 새롭게 질병을 얻는 자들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인간이기에 육신의 그런 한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음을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의 여정들이 반복되어진다 하더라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모든 육신의 연약함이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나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 있습니다. 이들을 주님께서 다시금 만나주셔서 그들의 영이 회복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예배 자리가 아버지 하나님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더욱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결단할 수 있도록 그들의 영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다시금 거듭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하여 오늘날의 수많은 귀한 하나님의 뜻을 감당하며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더욱더 이 교회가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더 많은 성도들을 이 제단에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사명 감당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어떤 사역을 하든지 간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충성 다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회복을 넘어 부흥의 시대를 맞이하는 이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제자리 걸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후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더 하나님께 나아가서 아버지 하나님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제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지는 모든 예배 그리고 모임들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우리 하나님을 다시금 경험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저희들이 예배드릴 때에 우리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영과 육이 더욱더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신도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신랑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부족함이 없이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 자리가 모두를 위하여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많은 성도들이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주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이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역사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